흑반입니다, 형님. 스펜드코인 탈 겁니까? 형님들 이거 계속 올라가는데 지금 열 배 올랐다. 와, 열한 배. 형님들, 내 알지? 내 하, 내가 하자는데 뭐 반대로 해라 뭐 이래 수 있는데 난 솔직히 말할게. 내 의견 얘기한다. 형님들 타지마. 어, 타지마, 타지마. 나는 일단 올라가고 있는 코인 뭐 많이 올라간 거, 뭐 조금 오른 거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거 아도 좀 많이 올라갔었잖아. 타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, 형님들. 어, 또 내 반대로 뭐 타시는 형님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뭐 그건 자유입니다. 그거는 그건 자유니까. 어쨌든 형님들 스펜드코인 지금 급펌핑 하는데 보니까 추세가 펌핑하는 상장, 펌핑하는 코인 지금 계속 지금 상장해서 펌핑하는 것 같아. 음. 아, 상장하면 코인 계속 펌핑하는데 이걸 룰이야. 이 정도. 많이면 초창기에 탔어야 되는데 늦었잖아. 어. 뭐 솔직히 뭐 우리가 맨날 코인만 보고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니까 뭐 좀 늦은 거는 내 거 아니다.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. 막 그렇게 생각하고 스펜드코인 어 뭐고 이거 뭔지 좀 보자. 음. 블록체인 기반과 통합 및 자산 플랫폼이자 유틸리티 디지털 자산이다. 전세계 이용자들 사용하고 종합 금융 서비스 제공하면서 모르겠다. 이렇게 설명해가지고는 어? 이용자에게 이제 관련 지식 및 정보를 제공하면, 아, 코인과 좀 비슷한 것 같아. 지식 제공해서 대가로 보상을 뭐 지원한다라는 얘기인데 발행 한도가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, 십억, 사십억이네. 사십억 개 정도네. 발행 한도를 보고 하는데 사십억이면 스펜드가 육십억 개니까 올라갈긴 해. 이거 한 이십 원까지 갈 것 같은데 모르겠다. 나는 나는 막 이런 거 안 탈란다. 아, 그냥 아든 뭐든 나는 그래 생각하는데 뭐 불안하면 내처럼 좀 아끼자. 그게 제일 좋지 않겠나. 어, 확실하고 안전한 것만 존버할 수 있고 탈 수 있는 나는 그런 채널로 나가고 싶어. 뭐 괜히 막 하이 리스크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핸드 손실 보는 거 원하지도 않고, 어쨌든 우리가 손실 본 사람들이 와서 존버하는 채널이니까 핸들 신중하게 판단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